러그박스 사구 원형멀티탭, 안전하고 편리한 전원 연결, 러그박스 멀티탭. 와, 이런 게 있다고. 러그박스 사구 원형멀티탭 납작코드 이지콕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멀티탭은 삼 미터의 긴 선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방 안의 선 정리를 확실하게 도와준다고 하는데, 그럼 직접 사용해보면서 어떤지 알아보자. 우선 납작한 코드 덕분에 가구 뒤에 쏙 들어가고 선이 지저분하지 않게 정리할 수 있다니 정말 기대된다. 사구 콘센트로 가습기, 충전기 다 꽂아도 여유가 있어 좋더라고요. 그리고 과부하 차단 스위치가 있어서 안전성도 확실히 챙겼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 이거 꼭 사야 함. 와, 이런 게 있다고. 사구의 전기 릴선 러그박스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오 미터의 길이로 정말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거실이나 캠핑에 딱 좋다고 한다. 먼저 연결해보니 사용하기 정말 편리하다. 선 길이가 충분하니까 어디서든 전기를 쉽게 쓸 수 있네. 특히 화이트 색상이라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서 깔끔한 느낌을 준다. 과부하 차단 기능도 있어서 안전성도 챙겼고 이렇게 편리한 아이템은 처음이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완전 추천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. 공간 활용의 왕 러그박스 사구 개별 이지콕플러그 납작 멀티탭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멀티탭은 납작한 디자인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해. 내가 집에서 소파 뒤에 연결해봤는데 진짜 너무 편리하더라고. 과부하 차단 기능도 있어서 안전성까지 갖췄어. 그리고 개별 스위치가 있어서 전기요금도 절약할 수 있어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완전 필수템.